과기정통부 장관님, 이번 과학기술기본법 관련해서 R&D 예산 제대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AI를 위한 예산 대통령이 시정연설에서 하셨습니다. 잘하셨으니 잘 챙겨주십시오.
네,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GPU 5만 장 확보하는 거 말도 안 된다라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아주 해방 놓고 딴지 걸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에 몇만 장 확보할 수 있다고 된 거죠?
이제 올해 12월까지 1.3만 장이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내년도 1.5만 장, 그리고 총 이제 우리가 2028년까지 5만 장 확보는 무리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정부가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민간에서도 21만 장의 그 GPU 확보에 대한 약속을 했고, 엔비디아에서도 한국을 적극적인 어떤 파트너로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이제 AI 3대 강국을 가기 위한 어떤 기반 초석을 이번에 다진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말을 타다가 자동차를 타니까 아주 빨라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시점은 AI 시대, 여기에 대통령이 예산을 잘 마련하셨고요. 그리고 우리 과학기술기본법으로 R&D 예산 잘 마련하셔갖고 더 나은 기반 청년들에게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일자리도 좀 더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런 일자리는 잘하는 사람에게도 주지만 새로운 사람들에게 기회를 좀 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예산으로 기회를 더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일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꼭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이 AI 시대인데 예산이 그렇게 많이 가는데 GPU는 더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같이 할 수 있을까? 예, 국민 여러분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반을 좀 만들어 주시고 그런 대안들을 저희들에게 좀 가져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한 말씀만 드리면은 이번 어떤 GPU 확보는 사실 GPU 확보만으로도 AI 3강으로 간다, 이거는 사실은 뭐 그것보다는 AI를 우리가 강국으로 갈 수 있는 굉장히 기초적인 기반이 깔린 것이고요.
네.
사실 이 기반 위에 많은 어떤 그 산업혁명 그리고 과학계의 어떤 혁명들이 일어날 겁니다.
네. 네.
분명히 지금의 시작이 한국의 어떤 그 경제 잠재 성장률을 높이는 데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상계엄 불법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알고 국회로 뛰어왔어요. 그래서 윤석열은 내란 수괴 우두머리로 사형과 무기징역에 처할 겁니다. 거기에 동조했던 자들이 동조했으면 확실하게 얼굴 내밀고 이름 내미세요. 공무원 확실하게 윤석열에게 동조했던 사람들 얼굴 내밀고 이름 내미세요. 그런데 숨기고 있어요. 동조했던 사람들, 불법 비상계엄에 동조했던 것은 부와 내동입니다. 이건 범죄예요. 이에 대해서 철저히 다 찾아내는 건 지금 정부가 해야 될 기본적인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입니다. 기본적인 일이고 지금 이 국회에서조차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에 도와내동하고 있는 자들의 발언은 차곡차곡 쌓일 겁니다. 그리고 이번 검사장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항명이라는 식으로 했어요. 이거 전부 다 찐윤 검사들의 커밍아웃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그 커밍아웃 잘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네. <clears throat> 네, 주진우 위원님.
장관님, 아까 그 헌법 존중 TF 관련해서 자료를 공유받지 못했다라고 하셨는데 국무위원이시잖아요.
네.
예, 구체적인 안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뭔가 공유받은 게 없습니까?
국무회의 때 시행 계획에 대해서 그 언급은 있었습니다. 다만 그 구체적인 안에 대해서 뭐 공유받은 바가 없습니다. 아직.
그러면 언론 보도를 통해서는 파악을 하셨어요?
뭐 언론 통해서 일부 내용들을 파악했습니다.
네. 민간 기업에도 오래 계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민간 기업에서 혹시 일반 직원들과 관련해서 그냥 그 다른 회사랑 혹시 내통하거나 기술을 유출하거나 이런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로 휴대폰 걷어서 볼 수 있습니까? 그래 본 적 있습니까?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런 적이 없죠.
네.
예, 당연히 그럴 겁니다. 구체적인 단서가 상당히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장관님께서도 이 문제점을 좀 인지하시기 때문에 저는 답변을 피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문제의식이 있어야 이것에 대한 집행 과정에서의 어느 정도 견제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구체적인 단서 없이 뭐를 찾잖아요. 그거는 징계나 감찰이 아닙니다. 그거는 숙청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찍어서 관련된 사람들을 구체적인 단서 없이 뭘 걷어서 검증하는 방식이 과거에 일당 독재 체제에서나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장관님이 지금 국익에 반하는 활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검증해보기 위해서 야당 의원들한테 휴대폰 좀 제출해 주세요라고 하면 장관님 떳떳하시겠지만 제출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한테 좀 제출 좀 해주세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정도로 위험성 있는 행위라는 얘기예요. 네?
근데 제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정확하게 좀 제가
아니, 그게 일반적으로 공무원들에 대해, 아니, 잠깐만요. 일반적으로, 아니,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게 문제라고 지적하는 거예요.
지금 왜 그걸 정확하게 파악 못합니까? 그 장관이시잖아요. 여기 밖에서 구경합니까?
오늘 지금 과기정통부 장관으로 이 자리에 참석.
그 장관이지만 지금 법안 관련돼서 장관으로 들어왔을 때는 현안 질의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현안 질의하는 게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 과기정통부의 지금 현안이 그 여기 가서 연구비 배정하는 것도 있지만 당장 그걸 집행해야 되는 그 공무원들에 대해서 휴대폰을 거둘까 말 거냐 이 문제도 있는 거예요. 장관님 그럼 집행 안 하실 거예요? 만약에 정부 방침이 정해지면 휴대폰 걷어서 보겠다는 취지로 정해지면 장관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휴대폰을 걷고 말고에 대한 어떤 논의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정해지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장관님이 뭐가 결정, 만약에 그렇게 정해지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판단을 좀 할 것이고,
민간 기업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어떻게 일반적으로 찍어서 이렇게 검증할 수 있습니까?
근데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들이 대부분 가정에 대한 것들인데 가정에 대해서 제가 답할 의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나오면 어떡할 건데요? 실제 나오면 어떡하실 거예요? 다음에도 또 여기 오십니까?
자, 발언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아니, 그것도 지금 가정에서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전현희 위원님.
어디 휴대폰부터 공개하세요.
제 발언 시간입니다. 네, 장관님.